말만 해도 엄청난 행운이 찾아오는 말 20가지입니다. 행운과 긍정적인 기운은 말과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일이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더 나아지고 있어요.
I am getting better every day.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믿으면 좋은 일이 따라옵니다. 나는 항상 행운이 따르는 사람입니다.
I am always lucky and blessed.
행운을 믿으면 실제로 운이 좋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내 삶에는 기적 같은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Miracles happen in my life all the time.
기적을 기대하면 인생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멋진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Amazing opportunities are coming my way today.
기회를 열어두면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깁니다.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I have the power to achieve everything I desire.
자신감을 가지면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내 주변에는 항상 좋은 사람들이 가득해요.
I am surrounded by wonderful and supportive people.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기대하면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나는 언제나 풍요롭고 풍성한 삶을 살고 있어요.
I am living an abundant and prosperous life.
풍요로움을 믿으면 실제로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타이밍에 최고의 기회를 만나요.
I always attract the right opportunities at the perfect time.
적절한 시기에 원하는 기회가 찾아오도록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나는 돈과 행운을 쉽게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I easily attract money and luck.
자신이 행운의 주인공이라고 믿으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I have the ability to succeed in everything I do.
성공을 확신하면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오늘도 기대하지 못한 멋진 일이 나에게 일어날 거예요.
Something amazing and unexpected is happening to me today.
긍정적인 기대는 실제로 좋은 일을 불러옵니다. 나는 항상 기회와 행운이 넘치는 곳에 있어요.
I am always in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자신이 기회를 만날 운명이라고 믿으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I deserve to have everything I want.
자신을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면 인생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준비가 되어 있어요.
I am ready to achieve my dreams.
꿈을 이루겠다는 확신이 현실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있어요.
Everything I do is working out perfectly.
잘 될 거라고 믿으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나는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I am a magnet for luck and positive energy.
자신을 행운의 중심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인 일이 자주 생깁니다. 나는 모든 도전에 당당하게 맞서고 성공을 향해 나아갑니다.
I face every challenge with confidence and move towards success.
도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18 나는 매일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고 있어요.
I am becoming healthier and happier every day.
몸과 마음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우주는 나를 위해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The universe is opening the best path for me.
운명과 조화를 이루면 일이 잘 풀리게 됩니다. 나는 항상 좋은 소식과 기쁜 소식을 듣습니다.
I always receive good news and happy surprises.
행복한 소식을 기대하면 좋은 일이 더 자주 일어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도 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들으면서 꼭 따라 말하세요. 댓글에 가장 자신에게 필요한 문장을 영어나 한글로 적어보세요. 듣고 말하다 보면 자신의 삶이 점차 행운과 긍정적인 기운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